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브롯 핫다아와라고 하는 이 탐욕의 무덤, 실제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를 먹고 싶어서 고기에 대해서 하나님께 실제로는 간청했는데 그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버린 것이죠. 아니, 죽게 할 때는 언제고 왜 또 다 죽게 하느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또 과정에 어느 정도 실제로는 한 번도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실 때 그것을 받아안는 자들의 마음이 감사가 되고 있느냐 감사가 되고 있지 않느냐라는 차원이고, 또 하나는 사물에 대한 해석의 문제겠죠. 메추라기가 왔는데 이 메추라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추라기를 어떻게 해석했는가 하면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무슨 말씀이신가 하면 실제로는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시면 이 메추라기가 처음에 만나가 내릴 때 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들 뭐, 뭐 그냥 그런갑다 하고 먹었겠죠. 그런데 만나는 계속 내렸지만 메추라기는 그 이후로는 없었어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지금 이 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면 십일 장 사 절에, 물론 십일 장 일 절부터 뭐 조짐이 안 좋아요. 지금 출발해서 열심히 가려고 하는데 계속 불만을 토로하고 그 불만을 계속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불만을 얘기하다가 그 불만이 구체화되기 시작합니다. 자, 뭐든지 처음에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고 했는데 자그마한 것이에요. 아, 배고프다. 아, 배고프다부터 시작하는 거죠. 근데 배고픈 것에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잖아요. 광야에서 배불리 먹으려고 그렇게 부른 것이 아니고 이 인생 가운데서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할 수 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배고프다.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야, 옛날엔 말이야, 야, 우리 애굽에 있을 때 이거 잘 먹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트에서 그들이 뭘 잘 먹었겠어요? 종으로 있던 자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십일 장 사 절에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아멘. 야, 여러분, 여기에 무슨 표현이 잘못됐을까요?
값없이라는 표현이죠. 값없이. 누가 값없이 이걸 줍니까? 네? 여러분, 이런 채소나 이런 과실들을 예나 이제나 뭐 옛날에는 채소가 쌌겠지, 뭐 그렇겠죠. 그렇다고 해서 다 공짜로 무엇인가를 다 통용하는 것이냐? 그런 적이 없죠. 생선을 어떻게 값없이 줍니까? 그럼 지금 무엇인가 상황을 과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불만을 구체화시키고 하나님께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주신 적이 있냐는 거예요. 있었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죠. 그럼 절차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절차가 안 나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하나님 고기가 먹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래 줄게 이러면 먹는 것이고, 야, 그 꼭 먹어야 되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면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순복하면 되는 거예요. 그때는 그게 가능한 시대였습니다. 자, 모세를 통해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지도자 모세에게 모세님, 하나님께 좀 간구해 주십시오. 우리 좀 배고파 죽겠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어떻게 됩니까? 너 말이야, 우리를 이곳에 대가지고 애 봐라, 이거 지금 다 피골이 상접해가 죽게 생겼다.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분위기로 나가는 거죠. 자, 이것의 시작이 뭡니까? 배가 고픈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어떤 것이? 탐욕이 그 가운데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의 시작에 탐욕이 들어가 있으면 어디로 시작되는가 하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탐욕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하는데, 그럼 이 죄라고 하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바탕에 탐욕, 탐욕의 가장 기본 바탕에는 나는 살고 싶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뭐 하고 있냐는 하나님께 대한 부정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메추라기를 먹게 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들에게 기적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메추라기가 갑자기 하늘에서 뿅 나타난 게 아니죠. 횡단하다가 철새니까 쭉 날아가다가 아 힘들다 해서 진영에 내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진영에 내리는데 왜 거기 내리냐고. 이게 기적이잖아요. 메추라기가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닙니다. 저쪽에서 갑자기 잘 먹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샥 불어가지고 오 해서 <laughs> 그쪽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람들이 보기에 야, 제가 또 뭐 바람 불어가지고 우연하게 이렇게 왔겠지 라고 사람들이 그때 하나님께서 베푸신 고기를 오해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는데 은혜를 어쩌다가 있는 우연으로 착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의 구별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에 대해서 심각하게 안 믿고 있다. 그리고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나에게 간구하지 않고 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모세를 통해서 대언하십니다. 어떻게? 내가 고기를 주겠다.
메추라기를 어떻게 엄청나게 죽였다는 거예요. 삼십일 절 보십시오. 삼십일 절에 바람이 어디에서부터요? 여호와에게서 나와. 자, 시작이 여호와에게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신 거예요. 자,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서 진영 이쪽 저쪽 곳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점에 내리게 했다. 반경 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 반경 삼십이 킬로미터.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예요. 삼십이 킬로미터 반경으로 삥 둘러서서 메추라기가 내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지면 위에 두 규빗, 그러니까 지면 위에 일 미터의 메추라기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어떤 학자들은 쌓였다고도 얘기하는데 쌓였다기보다는 삼십이 킬로미터에 쌓이면은 사람들이 다니지 못하잖아요. 메추라기가 일 미터 이상 높이를 날지 않고 쭉 날아다니는 겁니다. 몇 킬로미터? 삼십이 킬로미터에 반경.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몽둥이를 다 들고 와가지고 메추라기를 잡기 시작합니다. 메추라기를 잡는데, 때려잡는데 삼십이 절에 보세요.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종일 종야가 뭡니까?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하루 종일 밤새도록 잡고 그 이튿날 낮까지 잡았다는 거예요. 일박 이일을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되어 있습니다. 자, 한 호멜이 얼마일까요? 열 호멜은 이천이백 리터입니다. 이천이백 리터. 뭐 옛날 우리나라 그 단위에 익숙한 분들은 백이십 마리예요. 백이십 마리. 적게 모은 사람이 야, 야, 다 가져오라 해서 제일 적게 모은 사람 보니까 이천이백 리터를 모아놨다는 거예요. 메추라기를. 몇 마리인지는 뭐 추산하기 쉽지 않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양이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삼십이 절에 여러분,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가장 중요하고도 안타까운 단어입니다. 누구들을 위하여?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다는 거예요. 쫙 펴가지고. 여러분, 여기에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까? 단 한 단어도 없어요. 자기들을 위하여 딱 육포를 뜨는 거죠. 쫙 말리는 겁니다. 왜? 내일 먹으려고. 내일 먹으려고. 누가 보면 아, 사람들이 참 지혜롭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참 지혜로워. 아, 예, 앞으로 또 고기를 계속 먹으려고 육포를 뜨고 있구만. 메추라기 육포 맛있겠다. 여러분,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냐? 신앙으로 보면 그것은 아주 불신앙이죠. 왜? 하나님께서 주실 것에 대한 기대가 없는 거예요. 야, 요번 주고 다시 주겠냐? 요번에 다 해라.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서로 막 야 이거 이렇게 많으니까 이거 한 몇, 예? 잘만 말리면은 일 년은 먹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탐욕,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없음, 그럼 그것이 결국에는 그들에게 엄청난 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고, 그래서 기브롯 핫다와라고 해서 탐욕의 무덤, 그들이 메추라기를 죽였던 바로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 장사되었다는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바라보며 중간에 좀 엉뚱한 대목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십일 장 중간에 십육 절부터 이스라엘 노인 중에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사람들을 칠십 명을 모으는 장면이 나와요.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냐? 이 사람들은 또 중간에 예언을 했다고 하네요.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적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이해시키고 감사하게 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마음을 잡게 하는 백성의 지도자 칠십 명을 하나님께서 모세 혼자 하지 말고 그렇게 하라고 동역자로 보내주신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그들이 뭘 했다는 겁니까? 그들이 예언했다는 겁니다. 예언의 본질이 뭡니까? 예언의 본질은 너는 내일 뭐 할 거야? 이게 예언의 본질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예언자는 뭔가 하면 미리 예자가 아니고 맡길 예자입니다. 맡길 예자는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맡겼다는 거예요. 예금이라고 하죠. 예금. 예금 통장할 때 예금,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그의 입에 담겨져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모세가 어떤 말씀을 하는가 하면, 모세가 이십구 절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아니 다 예언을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모세 어? 지도자 당신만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당신만 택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대단히 놀라운 말씀인 것 같아요. 실제로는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세에게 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 말씀이 아니에요. 무엇이냐? 마지막 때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옛날에는 특정한 지도자에게만, 카리스마 지도자에게만 성령이 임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누구에게? 사사에게 임했고 모세에게 임했고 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탁월한 지도자에게만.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남자든 여자든 관계없이, 지위가 높든 낮든 부하든 가난하든 관계가 없이 어떻게 다 내렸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아니 택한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자가 될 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자가 될 때 우리의 삶에 대한 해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가장 큰 본질입니다. 방언하고 예언하고 막 이렇게 자꾸 이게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은사 중심으로 가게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한 분별과 식별입니다. 그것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이해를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시고 말씀을 밝혀 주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탐욕의 무덤이 되고 기브롯 핫다와에서 이렇게 죽어나가는 이유는 그들이 주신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해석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장 큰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직통 계시 달라는 게 아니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나갈 때에 하나님 저에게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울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감동시켜 주셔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나에게 주어지는 이 모든 일상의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간구하게 될 때 매일매일의 양식이 만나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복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충만하게 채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